Is water. What hinders me from being baptized? thirty-seven. Then Philip said, If you believe with all your heart, you may. And he answered and said, I believe that Jesus Christ is the Son of God. 아멘. 예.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말씀은요, 말씀은 바로 굉장히 파워풀한 거예요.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굉장히 파워풀해서 한 사람을, 한 사람을 그 즉시로 구원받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의 말이 또 얼마나 파워가 있어요. 사람의 말도 힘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사람의 말도. 예, 사람의 말이 힘이 있어서 그냥 말로 어떤 사람을 자꾸만 뭐라고 뭐라 그러면 그 사람이 정말 거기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네거티브한 말을 자꾸 하는 거야. 어, 당신 얼굴이 영 상했어. 안 좋아. 어, 혹시 병 났어? 뭐 이런 식으로 말이지. 아니, 나 괜찮아. 근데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몇 사람이 공모를 해가지고 또 다른 사람 와서 똑같은 소리를 또 하고. 자꾸 이러면 어? 내가 어디 아픈가? 정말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말에 힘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말은 뭐 좋은 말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괜히 쓸데없이 나쁜 말을 하면 그게 다 영향이, 그 힘이 있으니까. 하물며 사람의 그냥 말도 그렇게 그 정도의 힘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놀라운 파워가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요, 에디오피아 내시라는 사람이 어? 예, 말씀을 읽고 깨닫고 세례를 받는 그러한 지금 아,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이 에디오피아 내시라는 사람은요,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디오피아, 그 북아프리카에서 예루살렘까지 오려면은 거리가 엄청나게 멀어요. 그 옛날에 뭐가 있어요? 수레를 타고 하는데 며칠 몇 날을 걸려서 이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돌아가는 길이에요, 지금. 예루살렘에서 예배도 이 사람은 예배 그 성전 안에 들어가서 일반 유대인들이 들어가서 드리는 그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해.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에 바깥에 서 있어야 돼요. 바깥에 그 마당에 이방인의 뜰, 거기까지만 들어올 수 있어. 그래서 예배 드리는데 그 안에서 예배 드리는 소리가 뭐 들리겠습니까? 무슨 말씀이 들리겠어요? 뭐 제대로.
그냥 거기 와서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해서 그 먼 길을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에요. 돌아가면서도 그냥, 그냥 아 이제 예배 드렸으니까 이제는 뭐, 뭐 집에 돌아가서 뭐 다른 거 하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해도 안 되는 그 구약 성경을 읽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 이사야서 바로 오십삼 장 바로 제대로, 제대로 읽는 거예요. 오십삼 장 거기에 칠 절 팔 절 바로 거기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거기 있잖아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거기 있잖아요. 예언. 예수님이 모양이 어떻고 하고 그런 말씀이 나와요. 정말 어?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처럼 하, 정말 흠모할 만한 아무것도 없는 그런 모습에 이제 그러다가 이제 잡혀서 어, 십자가에서 돌아가기 전에 신문당하고 어? 재판을 받고 이런, 이런 모습에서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아무런 변론도 하지 않았다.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그리고 그 재판은 불공정한 재판이었다니까요. 불공정한 재판. 그게 그대로 다 이사야서에 미리 어? 여기 예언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걸. 근데 그걸 읽는데 이게 도대체 누구를 대한 말인가? 무슨 말인가? 모르는 거예요. 응? 이 내시는 정말 어, 뭐 환관인데 에디오피아 그 여왕 어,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이다. 굉장히 그 지위가 높은 고관이에요. 그래서 뭐 이 세상적으로 보면은 뭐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사실. 그런데 이렇게 예배를 사모하고 또 말씀을 사모하는 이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기 왜 빌립이 왜 여기를 왔느냐 하면은요, 바로 그 전에는 지금 빌립과 모든 그 사도들이 지금 예수님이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승천하시고 그 다음에 약속대로 성령을 보, 보내주셔서 모든 백이십 문도가 다 성령을 받고 어? 그 사도들이 나와서 이제 예수님을 증거하고 전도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이 이제 살아나셨다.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나왔다. 기적을 일으키고요. 그렇게 어, 너희가 바로 못 박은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 사람이 우리 구제, 구세주시다. 그 사람은 그분은 살아나셨고 지금 승천하셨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다. 그걸 어, 이게 간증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 간증이지. 그러니까 사, 사실 실제로 본, 음? 체험한 이 사도들이니까 음? 예수님을 그렇게 강력하게 확실하게 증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지금 이 내시가 찾아가가지고 예배드린 그 예루살렘 그 성전에서 예배는요, 사실 죽은 예배야. 거기는 예수님의 부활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 제사장들. 거기서 무슨, 무슨 설교, 거기에서 알아들을 수가 없지. 오십삼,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무슨, 무슨 뜻인지를 모르는 거죠. 예수님의 그 신성을 믿지 않으니까, 어? 부활도 믿지 않으니까. 근데 예배는 드리고 있는 거야. 근데 사도들은 그것을 직접 본, 체험한 바로 그 제자들이기 때문에 나와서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보고 만져보고 다 승천하고 이제 그 성령이 임해서 이제 나와서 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얼마나 파워풀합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지금 삼천 명, 오천 명이 막 회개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응? 베드로가 그렇게 전할 때에 그걸 듣고는 너희가 바로 못 박은 그 예수가 이제 부활해서 살아나셨고